둘, 하나, 둘, 출발!
짠순이 작가의 좌충우돌 여행기.
여러분, 여기 속초예요.
수완 좋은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행지는 옥빛이 내리는 옥천입니다.
옥천.
그곳이 차마 잊을리야.
예?
와, 이게 뭐예요? 너무 멋있다.
잊으려야 잊을 수 없는 절경을 품은 옥천의 첫 번째 여행지는
아, 그 노래 향수.
안녕하세요. 안경 잘 어울리네요. 어머, 감사합니다. 안경을 써보았어요. 제가 오늘 안경을 쓴 이유, 오늘 컨셉이 <laughs> 문학소녀 느낌이거든요.
<laughs>
이 옥천이 또 문학의 고장 아니겠어요?
그렇죠. 정지용 시인이 태어나셨죠.
우리 정지용 시인의 고향으로 유명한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있는 이곳, 이곳의 이름이 바로 향수 호수길이에요.
한국 현대시의 거장 정지용 시인의 작품 제목을 딴 향수 호수길. 봄날의 신록과 반짝이는 호수를 만끽할 수 있는 곳인데요.
향수 호수길입니다. 오, 진짜 예쁘죠? 예쁘다고. 반응이 좋습니다.
예?
예뻐요, 예뻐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저 말고요.
본인 얘기인 줄 알았어요. 아, 풍경이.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기 위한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배도 막 오네요.
공기 좋고 물 좋고. 바다 같아요.
<laughs> 바다 같아요?
예.
아, 근데 진짜 넓어요.
대청호가 엄청
우와.
이렇게
넓죠.
제가.
대청호가 이만한 데가 없어요.
네.
다녀봐도.
와.
물길을 따라 걷다 보면 펼쳐지는 옥천의 수려한 자연.
저희.
나온 아가씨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텔레비 내가 봤어요, 아가씨.
어? 정말요?
어.
봤어요. 제가 이번에 옥천 여행을 하러 왔다고 왔는데 잘 고른 것 같나요?
아, 그럼요. 여기 향수길은 진짜 좋아요.
음. 향수길?
이게 이름이 향수길인데요. 운동하기도 좋고.
답답할 때 오면은 이런 데 오면 환해지고 마음이.
헉, 어머니 어, 언제 그렇게 답답하세요?
아니 집에서 있을 때 그때 이런 데 나오면은
<laughs> 어?
그럼요. 나오면 좋죠.
좋죠.
그야말로 힐링을 부르는 대청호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또 다른 곳이 있는데요.
아, 여기 너무 예뻐요. 어머.
우와.
여기 어디예요?
어머, 어디서 오셨어요?
대전이요.
대전?
응.
강력히 추천.
강력 추천? 어떻길래, 어떻길래?
아, 뭐 차도 한 잔 마시면서 이게 주위 풍경 경관이 너무 멋있잖아요.
일단은 연두 연두 하잖아. <laughs> 커피 마시러 서울에서도 나 같으면 달려오겠다.
와보고 놀랬죠. 감동스러울 정도로 너무 풍경도 아름답고 조성도 너무 잘 돼 있고.
네.
이곳이 바로 대청호 일렬. 평화로운 호수의 풍경이 두 눈 가득 담깁니다.
그런데 벤치 같은 데 앉아서 잠시 이제 뭐 멍 때리기도 하고.
물멍.
물멍. 물멍도 좋고 풍경멍도 좋고 뭐.
<laughs> 아, 풍경멍도 있고. 아니, 아니, 근데 진짜 딱 와서 느낀 게 되게 약간 부잣집 정원에 들어온 느낌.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덕분에 어떤 곳을 배경으로 해도 인생 사진이고요. 계절마다 다른 매력이 있는 사진 맛집인데요.
네.
여기서 꿀팁! 뜨거워지는 햇살의 필수품! 양산도 무료로 빌릴 수 있답니다.
아, 좋습니다.
옥천의 자연을 만끽했다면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어딥니까?
옥천에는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강력
추천!
강추!
추천을 받고 옥천 시내로 향하는 수완 작가. 그런데 웬 한옥 단지가 있습니다. 네, 이곳은 그네도 타고.
우와. 너무 잘 타시는데. 매우 쳐라!
절석!
즐거운 추억도 쌓을 수 있는 옥천 전통문화체험관인데요.
손주가
재밌겠네요.
전통놀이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어렸을 때 많이 해봤는데 아이들 아직 못 해본 것 많던데 그래서 같이 윷놀이도 하고 제기차기도 하고.
해봤는데.
응, 그래? 그래서 이렇게 <laughs> 이런 놀이를 같이 어른과 애가 할 수 있다는 게
음, 아빠랑은 처음이잖니.
마당놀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통문화를 체험하고 먹거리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아우, 맛있겠다.
오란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란다, 오란다, 오란다.
이건 이에만 안 끼면 너무 좋은데.
아, 끼죠, 끼죠.
야, 바람떡 맛있다.
색깔이 섞여 있네요.
네. 제가 만든 떡인데요.
어머, 근데 너무 예쁘다.
곰돌이에 꽃이 달려있어요.
어머.
특제 레시피.
특제 레시피 맞아요?
먹으면 사랑스러워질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누구신가요?
그런데 이때 의문의 여인 등장!
알 것 같은데요?
그녀는 누군가?
<laughs>
옥천 전통문화체험관을 제대로 즐기는 방법, 바로 한복 체험인데요.
네.
아, 고와라.
찾았다! 수완 좋은 여행 포인트! 디지털 관광 주민증의 원조! 옥천의 관광 주민이 된다면 한복 체험 삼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하고요.
오, 칠천 원.
개 더 커!
게다가
원래는 제가 알기로 정가가 십육만 원인데 저희가 삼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십일만 이천 원?
네.
뭐가 십육만 원이고 뭐가 십일만 원이죠?
파격적인 할인의 주인공!
어? 우와.
바로 전통문화체험관의 한옥 숙소인데요.
아니, 넓은 집이 할인실이
한옥 숙소를
고급스러운 한옥 감성을 만끽할 수 있는 이 공간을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오. 너무 좋네요.
너무 좋다 진짜.
우와.
예약하기 되게 힘들어요.
아, 그럴 수밖에.
그럴 것 같아요.
실패하다가 저번 달에 됐어요.
야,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축하드립니다.
클릭의 달인.
클릭의 달인.
클릭해야 되구나.
호텔도 이런 이런 데 잘 없는데 안에도 거의 호텔 투룸, 스위트룸 같이 엄청 좋더라고요.
와, 저도 한번 도전. 어, 좋다. 와.
그리고 옛 정취에 흠뻑 빠질 수 있는 곳이 근처에 있는데요.
왼쪽 가죠.
뭐 보러 왔어요?
정지용.
어떤 분이에요?
시인이요.
시인이요.
아유, 똑똑하네요.
그렇습니다. 정지용 시인이 그리워했던 소박하고 아늑한 고향의 모습을 복원한 생가인데요.
오.
네.
문학관이 함께 있어 그의 작품 세계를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아, 앞에 실개천이 있죠.
얼룩배기 황소.
황소. 아, 여기 황소가.
해설 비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약간 시에 대한 조예가 깊으신가 봐요.
조예는 없는데 학창 시절 때 시도 한번 써보고 막 이랬어요.
<laughs>
약간 문학소년?
그렇지, 그렇지. 그때 어릴 때.
네.
어릴 때.
교과서로만 보던 거에서 직접 와서 보고 그러니까.
네네. 감회가 좀 남다르세요. <laughs>
마침 시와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축제가 곧 열린다네요.
와, 가보고 싶네요.
어우, 진짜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은 곳이네요.
이번에는 아주 특별한 체험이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저긴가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듣기로는 여기서 되게 아름다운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아, 오늘 할 일 많은데 잘 아니, 이것만 할 게 아니고
아, 정말요? 어떤 일들이 있나요?
이제 참나물도 베어야 하고요.
네.
오가피도 따다가 이제 뽕나무 잎도 좀 따시고, 네, 그다음에 모종도 좀 심고.
네.
네.
아름다운 농촌 체험 아니었어요?
네. 비빔밥도 좀 하고.
아니, 이게 너무
아름다운 농촌 체험 시작해볼까요?
아름다운 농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일단 따라가 봅니다. 그런데
여기 밭이에요? <laughs> 그냥 뒷마당 아니에요?
한 삼백오십 가지? 근데 저희는 먹고 싶은 모든 것을 심은 거예요.
이야.
쌈 채소는 기본! 각종 허브와 채소, 과일부터 식용, 꽃, 심지어 벌꿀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아니, 벌꿀까지? 어마어마하네요.
아, 여기 여기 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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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와, 저게 아스파라거스구나.
저거를.
저 아스파라거스가 이렇게 자라는지 처음 봤어요.
네.
오, 이렇게 자라요?
스테이크 먹을 때 옆에 있는 그렇지.
먹을 때 먹는 거잖아요.
옆에 있는
오, 대나무처럼 올라오는구나.
아, 역시.
와.
연하죠, 커도.
와.
이거 이것도
이번에는 진짜 특대 사이즈인데요.
진짜 크다.
이거는 무슨 스테이크랑 먹어야 되죠?
약간 그냥 나무.
나무, 나무.
오, 단단하다, 단단하다.
장아찌로 쓴답니다.
여러분, 아스파라거스.
진짜 크다.
풀밭인 줄 알고 몇 년 전인가 한번 소 먹인다고 베어가신 적이 있었어요. 저 안에 당귀도 있고 황기도 있고 다 데려가서 주었더니 소가 그렇게 잘 먹더라고요.
약간, 약간 프리미엄 특식. 나 이게 약간 딱
맛있는 제철 채소들이 말 그대로 지천에 널렸는데요.
아유, 고사리도 실하네요.
신난 수완 작가 따고 또 따고.
오, 이건데?
어느덧 바구니가 가득 찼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삶의 체험 현장 아니라고. 아니냐고. 어, 유니콘 타고 <laughs> 봉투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걸 아, 안다고요?
여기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맛있게 먹기도 하고
음, 심기도 하고 그리고 이걸로 꽃물 들이기도 해요.
이름하여 무해한 하루. 모두에게 열려있는 체험 농장은 직접 딴 꽃과 채소로 예쁘게 꽃물도 드리고요.
아, 예쁘네요, 예쁘네요.
여자친구에게 선물하고 싶습니다.
아들, 어, 며느리, 미래 며느님께.
보기 좋은 게 맛도 좋다던가요? 화려한 꽃 비빔밥에
오호.
고소하고 향긋한 꽃 전까지. 꿀 같은, 아니 꽃 같은 한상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 고추장으로 비비는 거예요?
네네.
아니, 고추장이랑 꽃이랑 뭔가 <laughs> 조합이
잘 어울리죠.
정말 잘 어울릴지. 일단 색은 합격인데요.
짠!
음, 음.
완전 꿀맛! 와, 너무 맛있다.
어?
와.
아니, 음, 음.
역시 이런 데 먹은 밥이 이렇게 맛있던가요?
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꽃은 늘 보는 거였는데 이제는 먹을 수도 있고 즐길 수도 있다는 거.
어, 맞아. 어디서?
음.
여기서. <laughs>
여기서. 음.
다음은 꽃전입니다.
음, 잘 구우셨다.
<laughs> 음.
아, 근데 진짜 꽃전 먹고 꽃밥 먹으니까 봄을 먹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오, 너무 좋아요.
여러분, 옥천으로 놀러 오세요. 여기에요. <laughs>